쓴다는데 참 좀 부끄러움이 있어요. 그리고 가을이면 별이면 봄이면 꽃이며 구름이며 이런 시들이 제목이 다 공통적으로 많은데 오늘은 특별한 시인이 제목이 나는 시인이 아니다 라고 제가 봤습니다. 나는 시인이 아니다. 쓰다가 찍고 지우다가 울고 말이 되지 않는 말을 하루 종일 품고만 있는 사람이다. 나는 시인이 아니다. 단지 말을 못하는 마음 하나 가슴에 키우는 사람이다. 그래도 나는 나의 시를 쓰고 있는 나다.
아멘.
아.